안녕, 웰컴 키즈. Welcome home. 다시 엄청 씩씩하게, 엄청 밝게 인사해볼까요? Welcome home. <laughs> 자, 웰컴 키즈. 지금은 무슨 타임? 게임 타임! 예, 춤추세요, 춤추세요. 요! <laughs> 자, 오늘의 게임은요. 바로바로 사진을 보고 어떤 동물인지 맞춰보는 시간이에요. 자, 태양이도 자리에 갈까요? 자, 사진을 보고 어떤 동물인지 맞춰봐야 돼요. 자신 있나요? 자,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시작할게요. 준비. 하나, 둘, 셋, 짜잔! 어? 뭐야? 코가 보이고 수염도 있고 보기가 있어. 자, 토끼, 강아지, 고양이, 여우 중에서 뭘까요? 하나, 둘, 셋. 자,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laughs> 이게 뭐지? 도아야, 이게 뭐지? 고양이네. 자, 다음 문제. 헉, 이게 뭐지? 보기를 줄까요? 자, 1번은 닭, 독수리, 칠면조, 참새 중에 뭘까요? 하나, 둘, 셋. <laughs> 엄청 다양한데? 다시 하나, 둘, 셋. 자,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정답은 닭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 어? 이건 진짜 모르겠다. 이거 뭐야? 보기를 한번 볼까요? 악어, 코브라, 도마뱀, 코끼리. 이 중에 뭘까? 하나, 둘, 셋. 다시 정답을 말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알았어. 정답을 한번 확인해보자. 정답은 바로 코브라였습니다. 자, 다음 문제 나와라. 얍. 헉, 뭐야? <laughs> 자, 보기가 있어요. 얼룩말, 기린, 당나귀, 사자. 뭘까요? 자, 하나, 둘, 셋. 자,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정답은 바로, 바로, 바로 당나귀였습니다. 자, 다음 문제 나와라. 얍. 오, 뭐야, 엄청 무서운 벌이야. 보기를 줄까요? 1번 비둘기, 2번 오리, 닭, 독수리. 뭘까요? 하나, 둘, 셋. 독수리란 친구들이 많은데 한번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100%, 1000%? <laughs> 정답은 바로 독수리였습니다. 자, 다음 문제. 이거 뭐야? 보기, 거북이, 악어, 하마, 두꺼비. 뭘까요? <laughs> 좋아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아, 정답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바로, 바로 입이 엄청 큰 하마였어. 어? 뭐야, 이거 진짜 어렵다. 가시인가? 자, 복어, 고슴도치, 가시고기, 이구아나. 뭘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정답은 바로, 바로 복어였습니다. 다음 문제요. 뭐지? 파리인가? 꼬리인가? 상어, 돌고래, 고등어, 가오리 중에 누구일까요? 하나, <laughs> 하나, 둘, 셋. 알았어. 정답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gasps> 엄청 무시무시한 상어였습니다. 어? 얘네 꼬리 같다, 그치? <laughs> 개미새끼. 기린, 호랑이, 황소, 사자. 황소? 하나, 둘, 셋. 한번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얘 누구야? <laughs> 정답은 바로, 바로, 바로 사자. 이거 뭐야? 얘 뭐야? 보기를 줄게요. 오리, 백조, 갈매기, 까마귀. 하나, 둘, 셋. 정답은 맞아?
백조 맞았습니다. 자, 게임 끝! <laughs> 자, 몇 개 맞췄어? 10개 다 맞춘 사람. 헉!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자, 우리 서로 격려의 박수 짝짝짝. 자, 이제는 신나게 성경 모험을 떠나볼 시간인데 오늘도 누구를 데려왔을까요, 진쌤이? 그렇지! 자, 진쌤이 나와라 하면 어떻게 해야 되지? 준비. 나와라. 팡팡!
안녕 웰컴 키즈. 나야 팡팡이. 지니쌤, 오늘의 성경 모험 주제는 뭐예요?
진쌤이 오늘은 알려줄 거예요. 진쌤의 성경 모험 질문은 바로 어떻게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을까요? 따라해볼까요? 어떻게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을까요? 이게 바로 오늘의 성경 모험 질문이에요.
성경 모험을 떠나려면 그린패스가 필요해. 그린패스를 함께 찾아줄래?
자, 그린패스 나와라. 야! <laughs> 되지 마세요. 자, 오늘도 9가지의 그린패스가 나왔어요. 오늘은 특별하게 그린패스 힌트를 누가 말해줄까요? 웰컴 키즈가 궁금하다고 했던 친구들을 좀 데려왔어요. 누군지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그린패스 힌트예요.
안녕 웰컴 키즈. 잘 지냈지? 나야 몰리. 첫 번째 그린패스는 내가 알려줄게. 나무로 만들어졌고 글자 알파벳 T를 닮았어.
잘 들었어? 그린패스 중에 나무로 만들어졌고 알파벳 T를 닮았어요. 하나, 둘, 셋. 십자가, 나무 십자가 정답입니다. 자, 두 번째 그린패스.
안녕 웰컴 키즈. 나야 통통이. 두 번째 그린패스는 하늘 높이 떠 있는 동물들이야.
잘 들어봐. 잘 들었어? 통통하다가 못 들은 거 아니야? <laughs> 하늘에 높이 떠있는 동물들이래요. 하나, 둘, 셋. 맞아요. 새들이에요. 자, 마지막 그린패스 잘 들어보자.
웰컴 키즈, 나야 스파키. 마지막 그린패스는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처럼 너무 편안한 거야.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처럼 너무 편안한 거래. 이 중에 뭐가 있을까요? 너무 따뜻한 거래. <laughs> 하나, 둘, 셋. 정답은 담요예요. <laughs> 자, 이렇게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의 그린패스를 가지고 성경 모험을 한번 떠나보도록 할게요. 우리 성경 모험 질문이 생각이 나나요? 어떻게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근데 어떻게 찾지?
성경에 나와 있어.
그래, 맞아. 성경에 나와 있어. 성경은 웰컴 키즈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믿음으로 지혜와 진리를 알 수 있어요. 자, 성경 이야기를 보려면 우리의 특별한 귀가 필요한데 특별한 귀를 체크해 볼까요? 클릭, 클릭. 잘 안 들렸어요. 다시 한번 체크해 볼까요? 클릭, 클릭. 자, 이번엔 성경 이야기를 보려면 우리의 특별한 눈이 필요해요. 특별한 눈을 체크해 볼까요? 쑥, 쑥. 다시 한번 체크해 볼까요? 쭉, 쭉. 좋아요. 아주 완벽했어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드디어 잡혔구만. <laughs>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다.
이 녀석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다.
이 녀석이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도다. 어서 끌고 가라! 예수를 죽여라! 죽여라! 예수를 죽여라! 예수를 죽여라! 이자가 예수인가? 흥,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한 말이냐?
흥, 이런. 이봐, 당신이 죄가 없는 건 알겠어. 그런데 당신네 사람들이 당신을 죽이라고 외치고 있다고. 예수를 죽여라! 예수를 죽여라! 다시 묻겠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 말이 옳도다.
어? 저자가 하나님을 모독했어! 응? 아니, 이 자의 피에 대해 나는 무죄하다. 이 자를 끌고 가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하나님을 모독하다니 죽어라!
예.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laughs> 다 이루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기나이다. 그렇게 나는 죽었단다.
웰컴 키즈 잘 봤어요? 이거 참 너무 슬픈 일이야. 예수님은 죄를 짓거나 잘못된 선택을 하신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그럼 뭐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된 걸까? 뭐 때문에 돌아가시게 된 걸까? 그렇구나.
예수님은 모두를 사랑해. 우리의 죄로 인해 벌을 받으셨어.
맞아요. 예수님은 모두를 사랑하신대요. 응? 모두를 사랑하신다고? 모두를 사랑하신다고? 웰컴 키즈, 오늘의 성경 모음 질문을 기억하나요? 그럼 성경 모음 질문을 진쌤에게 말해주세요. 성경 모음 질문을 진쌤에게 말해주세요. 어떻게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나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니까 모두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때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우리 성 그린패스 중에 나무로 만들어져 있고 알파벳 T를 닮은 게 뭐였죠? 맞아요. 우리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모두에게 사랑을 보여주신 사건이에요.
그리고 3일 후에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
맞아, 맞아. 진짜 멋져. 예수님은 바로 3일 후에 살아나셨어요. 그럼 우리 이 멋진 소식을 바이블맨에게도 알려줘야 되겠죠? 우리 바이블맨에게 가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바이블맨! 바이블맨! 무슨 일이에요? 안색이 안 좋아 보여요. 헉, 너무 춥대요, 바이블맨이. 우리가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자, 제일 지니쌤의 오른쪽에 앉은 창조가 일어나서 뒤에 있는 담요 좀 갖다 주세요.
추워.
너무 추워요.
창조야. 바이블맨 너무 추워.
바이블맨이 너무 추우니까
성경책이 안 펴져.
담요를 둘러주세요, 바이블맨에게.
<laughs> 둘러주는 거 맞지? <laughs> 아, 따뜻해.
<laughs> 와, 이제 따뜻해졌다.
웰컴 키즈 고마워.
바이블맨, 오늘의 성경 모험 질문은요? 성경 모험 질문을 같이 말해줄까요? 어떻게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바이블맨이 여러분에게 말씀 하나 소개할게요. 같이 봐요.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그런데 바이블맨, 어떻게 사랑할 수 있어요? 어떻게 사랑을 표현하죠?
어떻게 사랑을 표현하죠? 태양이처럼 이렇게 껴안아주는 거예요? 아하, 맞아요. 여러분이 저에게 담요를 줬던 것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예수님처럼 주면 돼요.
자, 우리 그린패스 중에 힌트가 있어요.
뭐가 있었지?
이 중에 하늘에 날아다니는 뭐가 있었죠? 맞아요, 새예요. 이 새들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 어미새가 아기새에게 뭘 주고 있죠? 맞아요. 어미새는 아기새를 엄청 엄청 사랑해요. 아기새가 배가 고프니까 사랑하는 어미새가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먹이를 가져다 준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바이블맨 담요를 덮어준 것처럼 필요한 것을 줄 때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거예요. <laughs> 우리 멋진 걸 알려준 바이블맨에게 인사해볼까요? 바이블맨 안녕.
안녕.
아,
잠깐만.
<laughs> 얘들아, 여긴 어디야? 여기는 뮤직 스튜디오. 뮤직 스튜디오에서 뭘 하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이에요. 자, 우리 자리에서 씩씩하게 일어나 볼까요?
조이챈트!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안녕. 조이 챈트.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웰컴 키즈, 오늘의 성경 모험 질문, 어떻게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을까요? 정답을 찾았니?
정답을 찾았나? 어떻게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죠? 모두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거예요.
바이블맨이 성경 구절도 알려주었니?
성경 구절 알려주었어요? 우리 조이챈트로 같이 했죠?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기억나나요? <laughs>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이었어요.
그린패스는 모두 다 찾았어.
그린패스 모두 다 찾았어? 아닌데. 자, 첫 번째 십자가예요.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바로 모두에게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준 사건이에요. 자, 두 번째, 어미새가 아기새에게 뭐라고 했죠? 맞아요. 배고픈 아기새에게 사랑하는 어미새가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먹이를 가져다 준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은 필요한 것을 이렇게 가져다 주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했어요. 근데 담요는 뭐지? 담요는 뭐야? 바이블맨이 우리 담요를 덮어줬었죠. 기억나나요? 우리가 바이블맨에게 담요를 덮어준 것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준이가 울고 있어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이준이 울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웰컴 키즈? 가서 괜찮니? 물어봐 줘야 돼요. 그러면 우리 배연이 형아가, 배연이가 배가 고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줄 거야? 내 간식을 나눠주는 거예요. 이번에 우리 소연이가 쓰러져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웰컴 키즈? 그렇지. 라온이 최고! 소연아 괜찮아 하고 일으켜줘야 돼요. 이번엔 태양이가 무서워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맞아요. 같이 있어주고 옆에서 기도해 주는 거예요. 지희쌤이 보니까 웰컴 키즈는 정말 정말 훌륭하게 예수님의 사랑을 잘 표현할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사랑의 예수님께 감사하다고 이야기해 볼까요? 기도손, 기도는 하나님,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을 표현하는 웰컴 키즈가 될게요. 필요한 것을 주면서 사랑을 표현하는 웰컴 키즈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소중한 헌금을 들고 왔어요. 소중한 헌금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드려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